의료기기 산업협회 회장 유철욱입니다. 저희가 글로벌 시장에서 전체 차지한 비중은 일 점 팔 퍼센트의 마켓 쉐어는요, 십조 정도 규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전 세계적 순위로는 약 한 구 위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는. 이 의료기기는 양극화가 심합니다. 선진국하고 후진국하고 미국이 전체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 차지합니다. 일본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요.
아, 일본도 그 정도 됩니까?
예, 저희 십 위권이 일 퍼센트대거든요. 의료기기는 잘 사는 나라에는 의료기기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. 우리나라가 조금은 일 점 팔 퍼센트에서 많이 벗어나지 못했던 거는 국내 시장 자체가 너무 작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까지는 국내 의료기기가 해외로 많이 못 나갔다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물 안의 개구리로 우리 자체 시장만으로는 한계가 있었다는 거죠. 저희들이 볼 때는 전통 치료용 의료기기는 아무래도 해외로 수출하거나 경쟁력이 없습니다. 가격 면에서 중국이나 뭐 저가국이 있고 또 기술력에서는 선진국에 못 따라가고요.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한계점이 있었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치과 의료기기라든지 초음파라든지 또 아니면은 미용 의료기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지금까지 우리가 갖고 있던 국내 마켓이 아닌 세계 시장에 진출을 하면서 규모가 씨젠만 해도 천억밖에 못 팔던 회사가 한 해에 일조 삼천억을 팔 정도로 급성장할 수 있는 저기가 있고요. 오스템 임플란트도 몇 년 전만 해도 국내 시장 위주고 해외 시장을 하지 않을 때는 몇 천억이었습니다. 디지털 환경을 할 수 있는 환경이라는 게 우선 데이터가 가장 생명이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학병원부터 개인 클리닉까지 팍스라고 데이터 관리하는 그런 것들이 잘 돼 있어 가지고, 또한 이제 우리나라 아시다시피 심평원에 보면은 데이터가 완벽하게 구축이 돼 있거든요. 또 의료 병원들이 있지 않습니까? 영상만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다른 나라는 엑스레이라든지 또 씨티라든지 엠알아이 등 이런 걸 찍게 되면 대부분이 아날로그로 돼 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는 거의 백 퍼센트가 디지털로 돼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영상 송출 장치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신속하게 관리나 또 판독이나 분석이나 이런 것들이 시설이 잘 돼 있는 거죠. 다른 나라는 아직까지 그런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이 저희 나라에 비해서 상당히 떨어집니다. 초음파가 전체 의료기기 기구 중에 매출이 두 번째 정도 됩니다. 뭐 예전에는 주로 배 이런 것만 보는 거 했지만 지금은 뇌까지도 초음파로 하는 것들이 생겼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초음파 자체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. 그래서 그 초음파도 마찬가지로 디지털화 돼 있고요. 예전에는 그냥 단순하게 화면을 통해서 보고 거기에 대한 채취했지만 이제는 그 자체를 에이아이하고 접목이 돼서 그거를 판독해주고 분석해주고 처리해주고 하는 것들이 새로운 제품들이 이제 에이아이나 디지털이 이제 되면서 시장이 더 커지는 거죠. 그리고 삼성 메디슨이 또 그쪽에 많이 진출을 해가지고요. 초음파를 많이 해외 쪽으로도 많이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아까 얘기하는 디지털에 관련된 에이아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또 아이씨티 관련 제품이라든지 이런 제품은 현재도 아직 글로벌 리더가 없고요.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서서 전 세계 마켓 리더가 될 수 있는 건 충분합니다. 고맙습니다.